그러면 이제 아파트도 사지 못해, 오피스텔도 못 가, 아파텔도 못 가. 그럼 어디 가야 되는 겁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경민의 부동산 하이킥의 이경민입니다. 이 작년에 아파트 가격이 급등한 나머지 이 아파트에 접근하지 못했던 그런 수요층들이 그 대체제로서 그와 유사한 아파텔, 이런 오피스텔의 수요가 많이 몰렸던 시기가 작년 한 해였습니다. 그걸 방증하듯이 59평방미터 25평 그 이상 평형대 평균 이 청약 경쟁률이 50대 1이 나올 정도로 인기가 뜨거웠죠. 그 가장 큰 이유는 다주택자 입장에서도 투자의 관점에서 봤을 때 세금적인 부분이 오피스텔 굉장히 자유로웠기 때문에 수요가 많이 유입이 됐었고, 실수요층들 입장에서는 담보대출 한도액이 약 80% 수준까지 나왔었기 때문에 오피스텔, 특히 젊은 층들의 수요 유입이 굉장히 많았었다. 그런데 아쉽게도 그런 실수요층들이 올해부터는 여러 가지 대출 규제로 인해서 접근하기 어려워진 시기가 되었고, 이제는 아파트처럼 현금 부자가 아니면 오피스텔 또한 접근하기가 어려워진 시기가 되었습니다. 이 오피스텔 또한 주택처럼 올해부터는 DSR 40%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 담보대출 한도액이 굉장히 축소가 될 예정에 있어 현금 부자 아니면 접근하기 어렵다. 그건 뒤에 가서 뉴스 기사를 읽어드리면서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고, 뒤에 가서 판서를 통해서 왜 이렇게 오피스텔에 대한 규제가 갑자기 또 본격화 됐는지 그 이유를 좀 낱낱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계산을 통해서 DSR에 대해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부터 차주 단위 DSR 2단계가 조기 시행이 되었습니다. 기존 총 대출액 2억을 초과할 경우에 주택담보대출 그리고 신용대출에 대한 원리금 합산액이 이 DSR 40%로 제한이 되면서 적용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올해 7월부터는 기대출 한도액이 기준액 1억이 줄어들면서 1억이 초과될 경우 대출 받을 경우에 DSR 40%가 적용이 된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기존에는 주택담보대출 이 담보 가치로 오피스텔에 대한 대출을 해줬다면 이 오피스텔이 올해부터는 개인의 소득 DSR 그 기준으로 갚을 능력만큼만 대출을 해주겠다라는 형식의 이 대출 규제가 본격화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대출 산정 만기도 신용대출은 7년에서 5년으로 축소가 되었고요.
비주택담보대출은 10년에서 8년으로 현실화되면서 축소가 되었습니다. 이 만기가 줄어들면서 DSR 계산 시에 비율이 높아져서 대출 한도가 줄어든 겁니다. 이렇게 되면 비주택으로 분류되는 오피스텔은 LTV 아무리 70%까지 받는다라고 하더라도 이 DSR 계산에서 비율이 축소됐기 때문에 담보대출 한도가 굉장히 적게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이를테면 규제 이전에는 6억짜리 주거용 오피스텔에 대한 대출 한도액이 LTV 70%로 적용해서 4억 2천만 원까지 나왔다면 이 DSR 기준으로 계산하게 된다면 기대출이 없어도 약 1억 4천만 원만 빌리면 DSR 약 40%로 추가 대출이 나오지가 않는 겁니다. 기대출이 2억 원가량 있다면 만기에 따라 다르지만 소득 수준 대비 추가 대출이 사실상 불가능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얘기만 들었을 때는 이해가 잘 안 되시기 때문에 제가 판서를 통해서 좀 더 자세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주택으로 분류하는 상품에 이 담보대출에 대한 만기가 보통은 30년으로 많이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청년이나 신혼부부 같은 경우에는 모기지가 40년으로 10년이 또 늘어나서 만기 한도가 늘어나 있다. 근데 이에 반면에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비담보대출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이 만기가요, 아파트나 여러 가지 주택과 좀 다르게 원래는 10년으로 봤습니다. 근데 이거를 축소해서 8년으로 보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만기 한도가 많이 아파트에 비하면 축소가 됐기 때문에 아무리 연봉이 많다라고 하더라도 내가 원하는 이 담보대출 한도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지금 반발이 큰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비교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매매금액 6억짜리 오피스텔의 연소득이 약 5천만 원 정도 발생되시는 분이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이분이 대출금리 약 3%로 대출을 받았다라고 가정을 할 경우에 예시입니다. 근데 작년까지는 DSR이 적용이 안 됐었습니다. LTV 70%만 적용이 되었기 때문에 이걸로 계산하시면 되겠죠. 기존적으로 원래 80% 나왔는데 뭐 상가나 이런 비담보대출, 뭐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5월 달부터 LTV가 70%로 축소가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대출이 얼마 발생되었었냐면 6억에 70%니까 약 4억 2천이 발생이 되었었던 겁니다. 그런데 올해부터는 LTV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올해는 LTV뿐만 아니라 플러스 DSR이 40%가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올해부터는 2억이 넘는 대출을 받을 경우에 무조건 40%, 7월이 넘어가서는 1억이 넘어가는 대출만 받아도 무조건 40%가 DSR이 적용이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DSR 40%가 적용이 되면 연소득 5천만 원에 40%니까 연에 원리금 합산액이 약 2천만 원 미만으로 발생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2천만 원 미만으로 발생이 되려면 월에 거의 한 164만 원 정도가 발생이 되거든요. 그러면 대출이 얼마 정도가 나오냐면 금리 3%로 계산하면 대출이 1억 4천이 발생이 되는 겁니다. 1억 4천. 대출 1억 4천에 금리 3%에 그리고 대출 만기 8년으로 계산을 할 경우에 월 164만 원이 발생이 되고 그러면 연에 약 2천만 원 가까이 발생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따라서 연소득 5천만 원에 DSR 40%가 적용이 돼서 2천만 원 미만이 되는 거죠. 그러면 대출 1억 4천만 원밖에 발생이 안 된다. 그러면 작년에 대출 4억 2천만 원 발생이 됐는데 올해 1억 4천만 원밖에 발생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실수요 입장에서는 대출 한도가 엄청나게 축소되기 때문에 내 집 마련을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이 되고 이제는 완전히 현금 부자 아니면 아파트처럼 오피스텔 또한 내 집 마련 못하는 겁니다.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그럼 만약에 기존처럼 대출 4억 2천을 그대로 받고자 하신다면 올해 똑같이 DSR 40%가 적용이 되면 연소득이 얼마가 필요할까요? 연소득. 대출 4억 2천을 받고자 하시는 분이 올해 DSR 40%가 똑같이 적용이 된다면 연소득 얼마가 필요하냐면 약 1억 5천이 발생돼야 되는 겁니다. 1억 5천. 연소득 1억 5천에 DSR 40%로 적용을 한다면 연에 원리금 합산액이 약 6천만 원 정도가 발생이 되는 겁니다. 6천만 원. 연소득 1억 5천이 되지 않으면 대출 작년에 나왔던 4억 2천 나오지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이제 소득이 높아야지 무조건 작년에 나왔던 대출 해주겠다는 얘기예요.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이렇게 발생된 가장 큰 요인은 오피스텔은 주택과 다르게 비담보 대출로 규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대출 만기가 아파트처럼 빌라처럼 30년, 40년이 아니라 10년으로 규정을 했고 이 10년 동안 지금 8년으로 개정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연소득이 더욱더 많아져야 된다는 얘기예요. 담보대출 한도가 축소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아파트도 사지 못해, 오피스텔도 못 가, 아파텔도 못 가. 그럼 어디 가야 되는 겁니까? 이분들 어쩔 수 없이 이제 무조건 빌라 가야 돼요, 빌라.
빌라밖에 답이 없습니다. 금액이 비슷한 빌라밖에 답이 없다는 얘기예요, 이제는. 빌라는 그나마 대출 만기가 30년, 40년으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대출 한도액이 더욱더 많이 나와요. 연소득이 적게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이제 4억 2천 그대로 나올 수 있다. 빌라는 담보대출 4억 2천을 올해 만약에 받는다라고 한다면 오피스텔은 연소득 1억 5천이 필요하지만 빌라 같은 경우에는 연소득 똑같이 5천만 원이면 충분히 4억 2천 다 나온다고요. 4억 2천이. 40년 만기로 했을 때 4억 2천 다 나옵니다. 그러면 젊은 층들이 봤을 때 이제는 오피스텔 못 간다고요. 실수요층들 입장에서. 대출 한도가 안 나오기 때문에. 연소득 1억 5천 나와야 4억 2천을 빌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연소득 1억 5천이 안 된다면 무조건 빌라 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이제 연소득 5천만 원밖에 없다? 그럼 대출 1억 4천만 원밖에 안 나온다고, 오피스텔은. 현금 없으면 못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어디 들어가야 돼요? 무조건 빌라 들어가야 된다. 따라서 이제 오피스텔에 대한 규제 정책이 본격화됐기 때문에 이제는 빌라에 대한 수요층으로 굉장히 많이 유입될 수밖에 없는 게 사실입니다. 그럼 왜 이렇게 갑자기 오피스텔에 대한 규제가 들어갔을까요? 그 이유는 여러 가지 세금적인 부분에 대해서 혜택이 많이 부여됐기 때문에 오피스텔에 대한 가격이 엄청나게 급등을 했고 청약 경쟁률이 50대 1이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규제가 들어간 겁니다. 자, 오피스텔 분양권 같은 경우에 일단 주택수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다주택자라고 하더라도 분양권을 취득하면 주택수에 포함이 되지 않아요. 근데 아파트 같은 경우에 분양권은 2021년 1월 1일부터 주택수에 포함이 되었죠. 근데 오피스텔은 주택수에 아직까지도 미포함이 되기 때문에 다주택자 입장에서도 투자 수요로 많이 유입이 되었었던 겁니다. 그리고 양도세에 대해서도 중과를 하지 않습니다. 우리 뭐 분양권이건 주택이건 이제 1년 이내 매도하면 77%에 대한 중과를 받습니다. 2년 이내 매도하면 66%죠. 그리고 2년이 넘어가면 기본세율이지만 이 오피스텔 분양권을 매도할 경우에 양도세는 1년 이내 매도할 경우에 기존대로 55%입니다. 2년 이내 매도하면 44%고요. 따라서 양도세에 대한 중과 제도가 없기 때문에 다주택자 입장에서 주택세에 포함도 되지 않고, 그러면 취득세도 포함이 되지 않고 양도세에서도 주택수 미포함이 되기 때문에 자유롭다, 자유롭다. 그리고 여기에 전매 제한이 없습니다. 이 오피스텔 100실 미만 같은 경우에는 이 전매에 굉장히 자유롭다. 100실이 넘어갈 경우에만 전매가 제한이 되는 것 뿐이지 100실 미만 같은 경우에는 전매가 없습니다. 그러면 따라서 다주택자 입장에서 오피스텔 분양권은 주택수에 미포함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취득하는 데 자유롭고, 양도할 때도 미포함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 전매도 없습니다. 전매도 100실 미만으로 청약할 경우에 아예 전매 제한이 없습니다. 그리고 양도세도 단기적으로 매도를 하더라도 예전처럼 그냥 55%, 44%만 지불을 하면 언제든지 내가 팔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투자 수요가 많이 유입이 되어 오피스텔 가격이 굉장히 많이 뛰었었던 겁니다. 따라서 청약 경쟁률도 굉장히 뜨거웠었죠. 이 청약도 마찬가지, 청약 통장이 없다라고 하더라도 그냥 100% 추천제이기 때문에 그냥 막 넣은 겁니다. 막 신청한 거예요. 그냥 분양. 그러니까 굉장히 경쟁률이 뜨겁기 때문에 매매 금액도 굉장히 올라갔었다. 또 여기에 이 오피스텔이 완공이 돼서는 취득세에서 기본세율로 되는 겁니다. 기본세율. 이 취득세 오피스텔의 기본세율이 몇 프로죠? 4.6%예요. 그대로. 만약에 다주택자 입장에서 오피스텔 사면 무조건 주택수에 따라서 8.4%, 12.4%가 중과가 되지만 오피스텔을 아무리 많이 산다라고 하더라도 무조건 기본세율 4.6%를 지불을 합니다. 그러니까 많이 들어왔고, 그리고 청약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도 미포함되어 있어요. 주택수에. 얼마든지 오피스텔을 취득한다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아파트 청약하는데 주택수에 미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청약이 가능하고, 그리고 대출도 한도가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거의 70에서 80% 수준까지 나왔기 때문에 한도도 너무 많이 나왔고, 그리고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됐었습니다. 이게 언제까지 안 됐었냐면 2020년 8월 11일 전에 취득하신 분들 한해서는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됐었기 때문에 이렇게 접근이 많았었던 겁니다. 이제는 2020년 8월 12일 이후에 취득을 하셨다면 주택수에 오피스텔 또한 포함이 되지만 그 이전에 취득을 하셨다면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됐었습니다. 따라서 여러 가지 세금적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장점이 많았기 때문에 다주택 그런 투자 수요가 많이 유입됐고, 그리고 실수요층들도 많이 유입돼서 이 청약 경쟁률이 굉장히 뜨거웠기 때문에 정부가 계속적으로 관심 있게 주시했었던 겁니다. 이걸 본격적으로 대출 규제로 인해서 수요 유입을 좀 많이 차단시키는 역할을 시행을 한 거고요. 근데 이걸 고스란히 누가 피해를 받냐면 결국엔 실수요층들이 많이 피해를 봤다.
따라서 이제 이분들 돈 없으면 이제 오피스텔 아예 못 간다. 그럼 결국에 무조건 빌라로 올 수밖에 없는 게 사실이고, 이 빌라 또한 마찬가지 지금 여러 가지 신속통합기획 방식으로 인해서 엄청나게 뜨겁지 않습니까? 가뜩이나 뜨거운데 이 실수요층들까지 유입이 되면 더욱더 빌라에 대한 가격 또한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튼 따라서 지금 실수요층들 입장에서는 잘 생각해야 되고, 하루라도 빨리 앞으로 이제 대출도 안 나오고 전세 대출은 뭐 앞으로는 더더욱더 많이 축소가 될 예정에 있고, 전세 보증금뿐만 아니라 월세 금액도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제 이분들 선택하셔야 된다. 빨리 내 집 마련하셔야 됩니다. 반드시 사전에 상담 받으시고 계획 잘 짜셨으면 좋겠습니다.